어, 이 번 문제입니다. 지금 이 문제는 이천십육 년도 수능 문제입니다. 어, 이 문제에서는 지금 타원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, 타원 위에 있는 점 P에서부터 F까지 거리에서 R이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. 그러면서 일 대 삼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R, F가 구면은 피알은 삼이 되겠죠. 그 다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이가 될 거고, 지금 피큐가 이면은 Q가 중점이라서 큐에프도 이가 됩니다. 삼각형 하나 빼내서 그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. 나타내면 F F, 그 다음에 여기는 P가 될 거고, 여기 십이가 되고 이거는 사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세타를 한번 구해보면 이게 삼각형, 직각삼각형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가 나오겠죠. 그리고 한 개 더 알 수 있는 게 지금 요 십이하고 사를 합하면 이게 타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십이 더하기 사가 장축 길이하고 같습니다. 그럼 A는 팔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F A, F하고 F 사이의 거리를 계산하기 위해서 어, 코사인 제이법칙을 사용하겠습니다. 코사인 제이법칙을 이용하면은 F, F 사이의 제곱은 십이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, 그 다음 코사인의 어, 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백사십사에 플러스 십육, 음, 마이너스 이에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에 곱하기 삼분의 이가 돼서 구십육이 나오겠죠. 그럼 결국 F, F'의 길이는 어, 사 루트 육이 될 거고, 십육에 맞죠? 그러면 요거는 결국 지금 이 O에서 F까지 거리가 지금 이 루트 육이 됩니다. 그래서 A제곱을 이용해 가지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초점 값을 구할 때 하고 똑같습니다. 그럼 이 루트 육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루트 육이 제곱이 되겠죠. 그럼 이십사가 될 거고, A제곱, 어, B제곱은 A제곱이 육십사로 주어졌기 때문에 육십사를 대입해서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사에서 사십이 나옵니다. 그럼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건 육십사 플러스 사십이 돼서 백사가 나오게 됩니다.